노래로 하나 되는 군인들의 축제 전군!
정군!
네, 안녕하십니까. 전군 노래자랑 엠씨 박군.
제나입니다.
네, 국군 화생방 방호사령부 장병 여러분들께 충성!
충성!
아까 대기실에서 아, 우리 제나 씨 봤는데 여느 부대하고 다르게 뭔가 아주 설레하는 거를 제가 봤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
예.
맞아요. 제가 아까 대기하는데 검정색 옷.
네, 어, 특수임무단.
오. 아니, 처음 보는 군복인데 혹시 왜 검은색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
네. 야, 확실히 특수부대는 뭔가 달라도 다른 것 같습니다.
와. 그니까요. 너무 멋있어요.
예, 일단 뭐, 예, 이제 뭐 의상도. 자, 오늘 무대를 열어줄 첫 번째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.
첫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.
저는 트로트를 조금 더 좋아하게 되었어요.
전국 노래자랑에 참여하게 되신 계기가 궁금합니다. 어, 끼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아, 있습니다. 하겠습니다.
와,
오.
The doors are on your right. 고젠 홍대 입구.
잘한다. 아, 따라주는 처음입니다.
<laughs> 첫 번째 참가자부터 아주 멋있게 스타트를 끊어주셨는데요. 이제 이 기운을 그대로 이어가봐야겠죠. 다음 참가자도 한번 만나볼까요?
네.
나와주세요. 소리가 엄청 큰데요.
네.
최 병장님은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신 특별한 계기가 있다고 들었어요. 그럼 오늘 최 병장님이 준비하신 곡은 어떤 곡인가요?
말할 때랑 또 달라.
다음 참가자도 한번 모셔볼까요?
네.
화생방 특수임무단이라는 이름처럼 뭔가 임무, 훈련도 되게 특별한 걸 많이 할 것 같아요.
야, 진짜.
혹시 오늘 어떤 노래를 준비하셨나요? 할 분들은요, 청춘의 에너지와 싱그러움을 전하는 kpop 루키 프림로즈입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이제 일 부 마지막 참가자만 남겨두고 있는데요.
네.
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굉장히 궁금한데 바로 모셔볼까요? 나와주세요. 아니, 그리고 두 분 다 경력도 대단하다고 들었어요. 아,
그 속에 빛을 찾아 전진 또 전진. Say ah yeah yeah Say ah yeah. 절대 안 들어 baby back to my seventeen
대박.
쫓아가자 멀리 빛 시작했어 처음.
결과는 알 수가 없습니다.
맞습니다.
네.
이 부에는 반전의 주인공이 될 참가자들이 아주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요. 전국 노래자랑 이 부도 놓치지 말아세요.
노래로 하나 되는 군인들의 축제 전군!
정군! 네, 이 뜨거운 열기 그대로 이 부의 문도 한번 열어볼까요? 이 부 첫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. 팀명을 짓는데 또 사령관님이 큰 영감을 주셨다면서요?
저희가 또 개인기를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.
오, 개인기도 있습니까?
오!
좋습니다.
네, 아니 이렇게 되면 오늘 선곡도 굉장히 궁금한데 어떤 곡을 준비해 오셨나요?
네.
야, Tell me tell me 아니냐 이거?
제각각의 작품으로 그리고
이 기세 그대로 다음 참가자도 한번 모셔볼까 봐요. 다음 참가자 나와주세요. 좋은 느낌으로 선곡한 오늘의 곡 어떤 곡인가요? 이 곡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?
빛이라도 될까봐.
최성현 상병님은 입대 후에 돈을 가장 많이 모으게 됐다고 하는데 맞나요? 아, 그리고 군 생활을 하면서 뿌듯했던 적도 있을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 그 모습을 보면서.
이제 정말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 마지막까지 승부의 향방은 알 수 없습니다. 여러분, 마지막 참가자를 큰 박수로 모셔주세요. 제가 듣기로는 정상병님이 버킷리스트에 전국 노래자랑 출연이 써있었다고 들었어요.
아, 네, 맞습니다.
오, 헉, 좋아요, 좋아요.
와, 개인.
오.
어떤 곡입니까?
네,
아, 아니야.
<laughs> 사실이 나오면 안 되는데.
아니야.
<laughs> 이별의 아픔을 겪고 있는 장병분들이 계시다면 혹시 위로를 건네줄 수 있나요?
오, 좋다, 좋다.
기도해.
어, 최강자.
장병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응원 소리 덕분에 오늘 무대가 더 뜨겁게 달아올랐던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색다른 무대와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장군!
성공!